우리 교독을 같이 하겠습니다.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더 아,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우리 기도, 제목 기억합시다. 지도자의 자세. 예, 지도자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서 우리가 복을 누리고 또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칭찬이 되고 상급이 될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쓰시려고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아멘이시죠? 내가 하나님의 지도자로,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쓰시고자 하시는 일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런 사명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일꾼이다, 내가 주님의 교회의 지도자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지혜롭게, 지혜로운 일꾼이 되고 지혜로운 그런 지도자가 꼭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그 보내심의 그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 우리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 이 시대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시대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이루고 천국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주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 아닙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누굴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노래로 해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나, 날 부르신 주님의 선하심의 뜻이 어디 있나, 그걸 찾고 그 뜻을 우리가 따라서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뜻을 이루는 것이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가 원하고 정말 주님이 원하고 교회가 원하는 그런 인물, 그런 지도자로서 오늘은 여덟 번째로 슬기로운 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팔 절 한 번 더 보시죠.
이십구 장 팔 절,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거만한 사람, 교만한 사람들은요, 성읍을 요란하게, 사람들을 요란하게 하고 시끄럽게 하고 분쟁과 여러 가지 다툼과 문제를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나 슬기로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노를 그치게 한다. 할렐루야. 이게 지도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문제를 만들고 뭐 어떤 어? 다툼을 일으키고 여러분 팔을 만들고 뭐 이건 아니에요. 지도자는, 일꾼은 뭡니까? 도리어 그런 것을 어떻게 수구리에 틀어야 돼요. 노를 어떻게 해요? 그치게 만들어요. 아멘이죠. 반대로 노를 그치게 하는, 평안하게 하고 든든하게 세워주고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그것이 뭡니까? 지도자의 모습이고 또한 그것이 우리 모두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바울이 배를 타고 이제 로마로 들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바울이 지금 배를 출항하게 되어지면 풍랑을 크게 만나게 되어지고 자칫 잘못하면 파선을 맞이하고 우리 모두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이 바울의 소리를 듣고 선장을 부르고 선주를 부릅니다. 아니, 오늘 이게 주의 종이 출항을 하게 되어지면 큰 풍랑을 만나서 낭패를 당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니까, 아유 백부장님, 그 사람이 뭐 바다를 압니까? 배를 압니까? 그 무식한 소리를 왜 듣습니까? 우리는 이 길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늘 이 항해를 하는 사람들인데 걱정할 거 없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바람도 지금 딱 항해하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듣지 마시고 우리를 믿어달라고. 그러니까 백부장이 알았다고. 그래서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선주와 선장의 말을 듣고 출항을 했는데, 아이고야, 막, 예? 바람을 타고 막 배가 항해를 하니까 얼마나 배가 잘 나가는지. 그러니까 선주와 선장의 선원들이, 사람들이 바울을 비웃습니다. 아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가만히 있으면 본증이나 찾을 텐데 뭘 아는 척이나 해가지고 봐라 이거 봐라, 배가 이렇게 잘 나가는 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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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아이고 어느 정도 가니까 그 다음부터는요 반대 막 풍랑이 막 일어나고 막 배가 막 그냥 그 산더미 같은 배가 파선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막 그 화물을 막 바다에 던지고, 왜? 살아야 되니까. 그래도 그 풍랑을 헤치고 극복할 길이 없는 그 엄청난 그 유라굴로 앞에 속수무책이었어요. 그래서야 바울이 내가 뭐라고 했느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너희들에게 전했는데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고 선주와 선장의 말을 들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다 죽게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 그래도 나를 기억하셔서 우리 기도를 응답하셔가지고 어? 이 배와 화물은 파손을 당하고 우리의 생명은 한 사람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하나님 보호해 주신다고 하였다고. 그때서야 바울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바울의 말씀 그대로 배가 파손이 되어지고 그들이 어떻습니까? 밀려가지고 어? 그들이 구사일생 여러분 구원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풍랑이나 이런 위기나 고난이나 분쟁이나 다툼 이런 것을 어떻습니까? 바울처럼 쉬게 할 수 있고 평안하게 할 수 있고 화목하게 할 수 있고 은혜를 끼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지요. 크게 보십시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여러분 죄는요 어떻습니까? 분리시켜버려요. 죄가 들어오면요 내 육과 영이 분리돼요. 가정에도 죄가 들어오면요 가족이 분리가 돼버려요. 이 세상에 제일 무서운 놈이 뭐예요? 잔인한 놈이 죄입니다. 여러분 죄를 쉽게 생각하고 죄를 여러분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죄만큼 무서운 놈이 없어요. 그러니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어떻습니까? 원수가 돼버려요. 하나님께로 갈 수도 없고 하나님 세상에 올 수, 뭐가 막았습니까? 죄가 딱 가로막. 그래서 인간이 고통 중에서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지옥불에 가서 영영한 불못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우리 주님이 더 이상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죄의 장벽을 무너뜨리지 않고서는 우리를 구원할 길이 없고 전부 다가 어떻습니까? 지옥불에 가서 영원히 고통을 겪고 죄값을 치러야 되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친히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임을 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어떻습니까? 이 죄를 장벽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에 원수된 것을 어떻습니까? 소멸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뭡니까? 화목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곧 길이다. 무엇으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화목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있는 곳에 화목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 없으면 어떻습니까? 화목이 깨지는 거예요. 싸움, 분쟁, 다툼, 여러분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밖에 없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고는요, 하나님과도 화목할 수가 없고 내 자신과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가 없어요. 성도와도 화목할 수가 없어요. 교회가 화목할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시대가 화목할 수가 없어요. 뭐가? 십자가가 없는 곳에는. 여러분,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십자가가 없잖아요. 오늘 한국 교회가 무너져 버리니까 오늘 세상에 뭡니까? 화목이 깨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분쟁과 다툼과 싸움이 끊일 날이 없잖아요. 세계도 보십시오. 십자가의 이 화목의 이 은혜가 떨어 끊어지고 있으니까 온 세계가 난리와 난리요. 고통에 고통이 끊일 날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드러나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화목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이 십자가가 증거되는 곳에 화목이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화목이 있는 곳에 어떻습니까? 평안이 있고, 화목이 있는 곳에 구원이 있고, 하나님 화목이 있는 곳에 뭡니까? 노를 그치게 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바울이 이렇게 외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할렐루야. 무엇으로? 십자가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뭐요? 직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든 성도는요, 하나님이 공통된 직분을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화목이라고 하는 직분입니다. 그 어떤 목사직, 장로직, 권사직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성직이 뭐냐? 화목의 직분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시죠? 바울이 있는 곳에 화목이 있다 이 말입니다. 복음이 전하는 곳에 화목이 있다 이 말입니다. 교회가 있는 곳에 화목이 있다 이 말입니다. 십자가가 있는 곳에 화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모시고 내가 십자가의 사람으로 직장에 가면 내 직장이 화목해지는 거예요.
내 집안이 화목해지고, 여러분 친구지간에도 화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에 복돌이가 되셔야 됩니다. 복돌이 복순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분쟁, 다툼, 아픔, 고통, 좌절, 절규, 슬픔, 여러분 죽음이 있는 곳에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아갈 때 그곳에 화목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화목의 사도들이요 화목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성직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화평이 뭡니까? 화목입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곳에 화평, 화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 심령이 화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 자신이 화목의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무엇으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내 안에 있으면 내 안에 화목이 이루어지고 화평이 이루어지고 거룩함이 이루어지고 여러분 천국이 되는 겁니다. 내가 병상에 있어도 내가 원치 않는 어려운 시련과 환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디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왜? 내 안에 십자가의 주님이 계시잖아요. 십자가의 주님을 의식하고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내게 뭘 줍니까? 화목을 주시고 화목을 이루어 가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노래를 부르셔야 돼요. 예수, 예수 믿는 곳에, 여러분 예수 이름이 있는 곳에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고 화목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이 많으면 무슨 얘기가 됩니까? 예수님이 이야기하셔야 돼요. 십자가 이야기해야 돼요. 우리가 받은 말씀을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목장 모이면 말씀 나누기 잘하고 계시죠? 그 말씀을 나누면 뭡니까? 은혜가 배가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나 지난주 들었는데 뭐 또 하라 카노. 아니야. 말씀은 되새김질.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되새김질 하는 것만 먹으래야. 되새김질 하지 않는 것은 부정한 것이니까 먹지 말래. 되새김질 하라면. 우리도 되새김질 못하는 돼지고기 이런 것처럼 그런 돼지가 되면 안 돼. 우리는 소처럼 되새김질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늘 주님을 생각하세요. 주님만 생각하여도 내 마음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만 생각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찬양 테이프를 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찬양해야 되고 말씀 가까이 해야 되고 말씀 읽어야 되는 거예요. 요즘 제가 목장 보고서를 봤는데 보니까 여러분 말씀을 좀 덜 읽은 것 같아요. 날씨 탓인가 그런가 그렇죠? 여러분 말씀을 많이 읽으십시오. 여러분 여름 더울수록 많이 잡수셔야 돼. 그래야 힘을 냅니다. 영적으로도요 말씀 많이 잡수셔야 돼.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영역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너무 험해요. 우리를 자꾸 끄집어 내려옵니다. 교회에서, 믿음에서, 말씀에서. 이걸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할렐루야. 예수님. 여러분 구절을 우리 돌아가서 한번 보십시오. 재미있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예수쟁이하고 예수 안쟁이하고 싸우면요, 여러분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반드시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이깁니다. 맞아, 맞아요. 왜요? 그래도 주인이 예수쟁이야. 겁니 할 말이 없나? <laughs> 할 말 없어. 내가 아무리 맞고 옳고 그래도요, 그래도 니 예수 믿는 사람이니 좀 질 줄 알아야지 하면 우리는 막 꼼짝 말고 맞다. 잘못했어. 미안해. 방법이 그, 그, 거치질 않아, 싸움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딱 믿는다 하면요, 너 오늘 잘 만났다. 어, 넌 내 밥이다 하고 막 기어이 막 끄집어내려고 기어이 짓밟고, 근데 우리 안에 예수를 끄집어내려고 그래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어디 가서 다투면 안 됩니다. 다투면 우리가 집니다. 아멘이죠. 아무리 예수님이 말 잘해도 안 믿는 사람하고 다투면요 절대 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장로님하고 집사님 싸움 누가 이긴다고요? 집사님 이기지. 장로님하고 권사님 싸움 누가 이겼어요? 권사님이 이기죠. 목사하고 장로 싸움 누가 이겼어요? 장로님이 이깁니다. 물고 늘어지는데 뭐 목사가 뭐 그래 미안하다 하고 손 내밀어야지. 어? 뭐, 뭐 방법이 있나요? 우리가 장로님들 원가 점잖아가지고 뭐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정말 다행이죠. 여러분, 우리는 다투면 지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다투면 끝이 없어요. 부부간에도 다투 보십시오. 이 더운 여름철에. 그래 그래 미안하네 이 사람아. 내가 잘못했네. 아이고 그래 하고 손 한번 비는 게 훨씬 크게 보입니다. 크게 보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기면 뭐 할래? 각시한테 이기가지고 뭐 서집사님 뭐 좋은 일 있겠습니까? 옆에 집사 몸도 약, 권사님 몸도, 몸도 약한데. 청집사 그제? 그 뒤에 사람 몸도 집사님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 그 이기면 뭐 하겠노? 할렐루야. <laughs> 성도지간에 뭐 다투고 이기면 뭐 하겠어요? 다 우리 예수님의 성전이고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좀 잘하면, 좀 내가 옳으면 감사할 일이고, 할렐루야. 아, 좀 내가 좀 부족하고 좀 실수했으면, 아, 이런, 그래, 내가 좀 실수했은 것 같습니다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화목을 우리 서로 지켜내야 됩니다. 우리가요, 화목을 지켜내면 교회는 부흥합니다. 가정에도요, 부부가, 가족이 여러분 화목을 이뤄내면 그 가정은요, 세상에 여러분 절대로 이기고 승리하고 여러분 불의 당하지 않고 하나님 보호하고 지켜줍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뭡니까? 화목을 지켜내라는 거죠. 시험 들면 화목은 한순간에 날아가 버려요. 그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한번 회복하려면요 힘 많이 듭니다, 여러분. 그리고 너무나 많은 상처를 서로 주고받고 그리고 그게 남아있어요. 그게 참 오래 갑니다. 특별히 연세가 들면요 들수록 섭섭한 거는 와 그리 오래 남아있는지 몰라. 다른 거는 다 잊어버리는데 섭섭한 건 그거는 죽을 때도 들고 가는 것 같아요. 그게 인간인 것 같아요. 좋은 거는 잊어버리고 섭섭하고 이런 거는요 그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으면요, 네 옛날 내한테 그랬지 하고 쳐다보다 안 하려고 한다니. 우리 아홉 번째 십 절을 같이 보시죠. 지도자의 자세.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할렐루야. 지도자는 언제나 정직, 정직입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시비 걸기 좋아하고 남의 말하기 좋아하고 헐뜯기를 좋아하고 뒤통수 치기 좋아하고 남의 잘 되는 거 보면 이상해요. 어쩐지 배가 아파. 어쩐지 내가 좋아하는 어쩐지 배가 아파. 이상합니다. 사촌이 논사인데도 와, 배가 아픈지 몰라. 그게 인간입니다. 왜? 만물보다도 부패하고 타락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 원래가 그래야. 원래가. 내만 그런 게 다 그래야. 또 한 사람은 나는 아니다 싶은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니도 그래야. 사람 마음 별거 없습니다. 만물보다 부패하고 타락한 게 뭐요? 내 마음이. 네 마음이 아니고 내 마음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은혜 여러분 꼭 받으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한순간에 뭐 신앙생활 뭐 여러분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매 순간순간 주님 의지하십시오. 주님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장사 없어요, 여러분.
제일 교만한 사람 누구냐? 나는 시험 안 든다. 나는 괜찮다. 절대 안, 괜찮다 하는 그 사람이 제일 위험한 사람. 그리고 나는 괜찮다는 그 순간이 내가 가장 위험한 수, 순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 마귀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고통의 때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정직하게 살기로 다짐하여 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 번째, 십일 절을 같이 보시죠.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아멘. 자, 이거만 하고 이제 찬송할 거니까 저를 좀 보소. <laughs> 중요한 게 있어. 아, 쳐다보라니까 안 쳐다보면 또 시간 또 오래 가. 난 날 안 쳐다보면 설교를 못해. 목자 모임 할 때도 날 좀 쳐다보세요. 왜? 자꾸 밑을 쳐다보면 내가 누구 보고 얘기하란 말이에요. 벽을 보고 얘기할까? 나를 쳐다보고 눈과 눈을 마주보고 얘기를 좀 해야, 해야 되잖아요. 꼭 저를 보십시오. 이 중요한 말 하고 마치려고 그래야. 야, 찬송 준비해라. 여러분, 오늘 십일 절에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를 딱 나눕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하고 지혜로운 사람하고요, 차이점이 뭐냐? 지혜로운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은 분노가 있어요. 이거 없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맞아, 맞아요. 감정의 동물은 희로애락을 느끼기 때문에 이거 없다 하면 그건 사람하고 그건 영안실로, 영안실에 있는 사람이라 희로애락이 없지, 산 사람이 어찌 희로애락이 없을 수가 있겠냐. 속이 상하고, 여러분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 받고 요즘같이 습도 오르고 막 이상하게 몸이 붓고 막 온 만사이가 아프고 막 뭐 보는 것마다 마음에 안 들고 막 아, 뭐 어떻게 짜증이 나잖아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그걸 억제를 못하고 분노를 폭발해버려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그 노를 억제할 줄 아는 사람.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노를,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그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이 말이죠. 저를 보십시오. 사람은 누구에게나 분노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이 있습니다. 내 분노 조절 장치가 파괴되면요, 아무데나 짜증내고 아무데나 화내고 아무데나 욕하고 아무데나 주먹내면 그건 미련한 사람, 그 바보 같은 사람. 그건요 절대 안 됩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분노를 폭발을 해도 한참 할 수밖에 없는데도 억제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요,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이 지도자예요. 그 사람이 큰 사람이고 그 사람이 인물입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사람인지라 감정이 있는데 왜 욱하는 마음이 안 일어나겠습니까? 그거 조절 못하면 전부 저 경상남도 교도소 가 있는 사람들이 다 그, 그, 이게 무너진 사람. 그 억제하지 못해 후회하고 아직 소용없어요. 천국도 마찬가지. 그거 억제하지 못한 사람은요, 하늘나라 가면 부끄럽다. 그래서 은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안에 끌어오는 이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조절 장치가 현대의학의 정신과에 나옵니다. 당신은 분노 조절이 안 됩니다. 그 정신병자예요. 분노 조절이 안 돼요. 선생님, 저는 막 노가 끓고 분노 끓고 화가 나고 성질나고 못 참아. 그건 분, 그건 정신병이에요. 약물 치료해야 돼요. 하나님 입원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억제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쉽게 편하게 단숨에 웃음으로 할렐루야 하고만 넘어가는 사람은 지도자예요. 여러분, 지도자가 되셔야 돼요. 아멘이죠. 가정을 끌어가야 수 있는 가정이 분노 조절 장치가 안 되고 아내가 분노 조절 장치가 안 되면 집안 시끄러워 힘들어서 안 돼요. 오늘 우리 아이들도요, 여러분, 분노 조절 장치가 안 된 애들이 있어요. 그거요, 보통 애들 큰 병이 아니에요. 에이디에이치디 하는 그런 게 그 조절 장치가 잘, 작동이 잘 안 돼요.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을 해야 돼요. 그걸 인격자라고 해요. 지도자는요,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사람. 특별히 연세가 드실수록 이거 잘 하셔야 어른 소리 듣고 어디 가나 여러분 인정받고 대접받습니다. 찬양하시죠.